미국 반도체 회사 AMD와 삼성전자 간 파운드리 동맹이 재현될 전망입니다. 삼성전자가 글로벌 파운드리를 제치고 티에스엠씨와 톱투 공급사에 오를지 주목되는데요. 업계에 따르면 AMD는 차세대 칩을 삼성전자에 위탁하고 삼 나노미터 공정으로 생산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미세 공정을 필요로 하는 칩 공급망 다변화 노력의 일환으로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투트랙 전략을 펼치는데요. 양사 간 파트너십에 대한 기대감은 올해 초부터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AMD가 삼성전자와 차기 에이피유, 지피유 생산 협력을 모색한다는 건데요. 주요 파운드리 파트너사인 티에스엠씨에 애플을 비롯한 고객사 주문량이 몰리면서 AMD가 원하는 물량을 맞추기 힘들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이달 대만 디지타임스가 연이어 삼성전자의 첫 삼 나노 공정 고객사로 AMD를 찍으면서 협력설에 다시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AMD는 현재 티에스엠씨와 글로벌 파운드리를 통해 대부분의 칩을 위탁 생산하는데요. 티에스엠씨는 오 나노, 칠 나노 공정 기반 칩을, 글로벌 파운드리는 십이 나노, 십사 나노 공정 기반 칩을 주로 생산합니다. 초미세 공정을 채택하는 사례가 늘면서 글로벌 파운드리 역할은 점차 축소되고 그 자리를 삼성전자가 대체하며 티에스엠씨와 경쟁을 펼칠 것이라는 게 업계 관측인데요. 삼성전자의 삼 나노 양산 시기가 티에스엠씨보다 빠른 것이 주요하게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는 내년 상반기 중 차세대 트랜지스터 구조 gate all around 삼 나노 일 세대 공정을 적용한 반도체를 양산하겠다는 구상인데요. AMD가 삼성전자와 손을 잡을 경우 물량 확보에 대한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시에 신규 파운드리 라인을 증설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첨단 파운드리 공정을 적용, 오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착공해 이천이십사 년 가동할 예정입니다. 삼성전자는 과거 AMD의 수주를 따낸 바 있는데요. 지난 이천십팔 년까지 AMD향 폴라리스 지피유를 일부 생산했습니다. AMD도 삼성과의 파운드리 파트너십을 공개적으로 밝혔었는데요. AMD는 오 년 전 우리는 강력한 파운드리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의 주요 제조 파트너는 글로벌 파운드리와 티에스엠씨라면서도 삼성에서 일부 제품을 생산했으며 필요한 경우 삼성과 함께 생산할 수 있는 옵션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파운드리 수주에 삼성전자와 AMD는 이천십구 년부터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차세대 칩인 엑시노스 이천이백 제조에 협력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용 system on chip에 처음으로 AMD의 지피유 기술이 적용될 전망입니다.